신가요?
네?
키스씬.
아이스크림 한번 먹을까요? 다 같이 보면?
아, 좋아요.
형 아이스크림을 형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포즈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우리 가운데 먼저 아이스크림.
음.
응, 가운데 먼저. 이거 아이스크림 볼까요?
아, 이걸 같이 먹자고?
음.
응, 같이 먹어야지. 이러면 또 왼쪽에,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오른쪽,
잠깐만, 잠깐만, 가지 말래. 가지 말래.
다시 가운데.
아, 너무 어려운 거.
이제 다른 거 할까요?
아,
아, 맛있다. 그죠?
맛있다. 너무 맛있었어요. 다음 포즈 뭐 원하시는 거 있으실까요?
제일 멋있는 거?
그럼 저희 오케이.
화보 한번 가요?
지민이요?
이렇게 <laughs> 저희 멋지게 한번.
아, 우리 그때 어떻게 찍었지?
저 이렇게.
아, 우리 그때 포스터 사진이랑 똑같이 찍을까요?
누나 이쪽 있어.
맞아 맞아.
누나 여기 아닌가?
내가 여기 있었어요?
그냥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높지 않고 살짝
이렇게였나? 정면부터 볼까요? 아, 이렇게 예쁘다. 자, 왼쪽, 오른쪽.
프로필 찍는 것 같아요.
오른쪽.
자, 마지막 정면은 신나게 웃을까요?
우리 둘만 웃어요? 왜 안 웃어요?
헤헤.
왜 웃으시는 거야? 다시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끝났나요?
네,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할까요?
아,
아니 뭐 정적으로 한 번 더 찍어요?
그래요?
서서 그냥 일자로 해가지고 팔짱 끼고 찍자요.
어떤 거예요? 아, 좋아요. 그냥 멋있게 한번 찍.
네, 좋아요.
이거 무슨 포즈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냥 팔짱 낀 포즈.
네?
총 쏘는 포즈. 각자 총.
음, 어,
아. 네, 왼쪽.
네, 왼쪽 갈게요.
여기서 이렇게 쭉 볼게요.
천천히 가까이 왼쪽부터 천천히 가운데.
네, 이제 왼쪽 위에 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2층도 있어요.
자, 2층도 있군요.
2층!
죄송합니다.
태양빵.
빵! 자, 오른쪽 정면.
쏴달라고요?
정면.
빵!
자, 오른쪽. 자, 다시 정면. 쏠게요. 하나, 둘, 셋, 빵! 감사합니다. 오, 좋다.
위에 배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여기 다 앉아 계시는 것 같아요.
2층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2층 분들도.
그러니까 인사를 따로 못 드렸는데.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 저 그 발레씬에서 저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어, 네네. 아, 저 깜짝 놀랐어요.
네네. 저도 놀래가지고요.
괜찮죠? 괜찮죠?
네네, 너무 괜찮습니다.
아, 네네네네.
네.
다행입니다.
더 완벽한 걸 보시고 싶다 그러면 다음번에 꼭 한번 제가 그때는 정말 실수 없이 착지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자, 여러분 그럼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또, 예. 자주 뵐게요. 네, <laughs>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